여러분, 오늘은 가을 냉이국을 끓여 보았습니다. 가을 냉이국이 굉장히 맛있는걸요. 와, 봄에만 먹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들에 나가서 자연으로 자란 것, 온상에서 큰 것이 아니고 자연산으로 다 이렇게 들에 나가서 캐다가 제가 끓여 보았어요. 와우, 그랬더니 굉장히 맛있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끓였을까요? 초간단입니다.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들에 나가서 냉이를 캐왔어요. 제가 바쁜 와중에서도 한 20분 짬이 나길래 잠깐 캤네요. 그랬더니 냉이가 이렇게 실하지 뭐예요. 꼭 저를 닮아서 아주 토실토실해요. <laughs> 이 냉이를 가지고 냉이국을 끓여 볼 건데요. 먼저 끓이기 전에 냉이에 얼만큼 효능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혈관 건강, 골다공증, 간 건강, 면역력 강화, 암 예방, 눈 건강, 피부 건강, 장 건강, 빈혈 예방. 와우, 여러가지 효능이 잔뜩 들어있어요. 요걸 가지고 제가 이제 냉이국을 한번 끓여보려고 해요. 가을 냉이국이 얼만큼 맛있는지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된장국을 끓여 볼 건데요. 제가 집된장, 집에서 담은 된장이에요. 그래서 된장을 좀 걸러줘야 돼요. 찌꺼기가 있기 때문에 조금 짜면 안 되니까 심심하게 해볼게요. 자, 그래서 요거를 걸러주세요. 그냥 끓여도 상관은 없지만, 끓여놓으면은 찌꺼기가 조금 그래요. 그래서 깨끗이 걸러 보겠습니다. 이제 불을 켜볼게요. 요새 가을 냉이국이 굉장히 맛있어요, 여러분. 가을 냉이국을 제가 지금 끓이고 있는데요. 자, 가을 냉이국 요거를 이제 엄마 드시기 좋게 썰어야 돼요. 네, 이렇게 신선한 냉이. 자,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도 조금 넣어야 되는데요. 양파는 많이 넣지 않아요. 여기 이제 조금 썰어서 넣어놓으면 달짝지근해요, 국물이. 이게 된장이 좀 떫은 맛을 가미해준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조금만 넣어요. 아주 조그만 거. 네.
저는 이것을 먼저 넣을게요. 자, 그리고 냉이도 엄마 드시기 좋게 저는 조금 썰어서 할 거예요. 기르면 엄마가 못 드셔요. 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끓이실 땐 집에서 그냥 끓이셔도 상관없으세요. 아우, 냉이 향이 너무 좋은 거 있죠? 이야, 가을에도 봄처럼 이렇게 냉이를 먹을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 저는 엄마 드시기 좋게 좀 썰었습니다. 냉이국은 끓이기가 쉽죠. 초간단이에요. 특별히 뭐 들어가는 거 없고요. 네, 그래서 된장만 끓으면은 바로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 이제 그 청양고추 있으시면 조금 썰어 놓으시면 좋고요. 네, 없으시면 그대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다가 새우젓 가루. 네, 저는 새우젓을 이렇게 갈아 놓고 써요. 새우젓 가루. 왜냐하면 엄마가 드시기 좋게 새우도 다 갈았어요. 잇몸으로 드시기 때문에 뭐가 씹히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 스푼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런 걸 양파하고 새우젓 가루가 들어가면 된장에 약간 떫은 맛이 감해지기 때문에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제가 이제 끓은 다음에 냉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국물이 끓고 있는데요. 여기다 또 특별히 하나 넣을 게 있어요. 청국장 가루. 예, 여기다 한 스푼만 딱 넣으면은 아주 맛있어요, 여러분. 네. 저는 청국장은 분말로 된 걸 이렇게 놓고 쓰거든요. 된장국에다 조금 넣으면 맛있고요. 여기다 지금 냉이를 한번 넣어 볼게요. 고추도 조금 넣었어요. 청양고추. 자, 냉이가 어느 정도 익으면 여기다 파하고 마늘을 넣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다 참 당근채를 조금 넣었어요. 왜냐면 붉은 고추가 있으면 고추를 조금 썰어서 넣으면 좋은데요. 없어서 그냥 넣었고요. 그 다음에 파하고 마늘. 마늘은 조금만 넣어야 돼요. 마늘은 많이 넣지 않아요. 많이 넣으면 냉이의 향이나 된장의 향이 조금 이렇게 사그라지기 때문에 많이 넣지 않고 조금 넣어요. 조금 넣어서 파만 익으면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끓여 놓으면 아주 맛있을 듯 합니다. 한번 맛을 볼게요. 국물 맛이 너무 맛있는 거 있죠? 자, 이제 다 끓였습니다. 이제 떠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가을 된장국, 아이고, 돌려볼게요. 네, 가을 된장국 이렇게 맛있게 끓여 보았습니다. 예, 여러분도 들에 나가서 혹시라도 짬이 나시면 가을 된장국 한번 끓여보세요. 가을에 냉이 된장국이 굉장히 맛있는데요, 여러분. 네, 냉이 된장국 아주 초간단으로 끓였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뵈어요. 정숙짱이었습니다.